요즘 여전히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본인이 선지자라고 하면서 많은 예언들을 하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네, 꿈을 꾸었는데 이렇게 말했네, 저렇게 말했네 얘기들을 많이 하시죠. 근데 그분들이 선지자가 아닌 것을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구원주 예수님께서 정답을 말씀해 놓으셨어요. 누가복음 16장 16절 보겠습니다. 율법과 선지자는 침례 요한의 때까지다 말씀하셨어요. 무슨 말씀이냐? 구원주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까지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셨다는 말이에요. 선지자를 보내는 이유가 뭡니까? 구원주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구원주 예수님께서 오실 것을 예언하는 일 중에 하나가 선지자들이 하는 일이었죠. 그리고 구약에서 율법을 통하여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한 것은 구원주 예수님께서 어린 양이 되어 제물이 되실 건데 너희는 구원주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까지는 동물을 제물로 바치면서 너희의 죄를 동물에게 전가시켜서 회개하는 삶을 살아라. 그것 때문에 동물 제사를 지낸 거잖아요. 여호와의 칠절기 때마다 제사를 지내면서 구원주를 기다리시게 한 거잖아요. 구약시대에는 누구나 다 성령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 구원주가 없기 때문에 성령을 보내주실 수 없으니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특별한 사람들에게 양심이 예쁜 사람들, 또 하나님 마음에 어떤 목적에 의하여 선지자를 택하셔서 성신을 부어주고 그 성신 받은 자에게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면서 선지자 일을 하게 하셨죠. 그런데 침례 요한이 마지막이에요. 선지자로서는. 왜? 구원주 예수님은 선지자들 50명, 70명 합친 거와 비교할 수 없이 완벽하신 분이잖아요. 모든 인류의 죄를 다 짊어지고 가주실 구원주이신데 창조주이시잖아요. 구원주를 만난 우리들이 성령이라는 선물을 받았잖아요. 성령님 안에 예수님 계시고 예수님 안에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계시니 우리는 하나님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신의 인격으로 성장해 가는 건데, 우리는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따라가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따라가면 되는 것이지, 지금 이 시대에 선지자 없습니다. 더 이상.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선지자는 침례 요한까지가 끝이다. 이 말씀하신 거예요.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고 성령 받은 사람들은요, 누구나 다 꿈속에서 예언을 받기도 하고요. 천국에 가기도 하고 지옥에 갔다 오기도 하고 천국 여행을 많이 하고 돌아온 사람도 많고요. 하나님의 보좌를 직접 본 사람도 있고 예수님의 음성을 들은 사람도 있고요. 예수님과 대화를 더 많이 하는 사람도 있고 꾸준히 대화하는 사람도 가끔은 있어요. 하지만 그분들은 따로 특별한 선지자가 아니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지금 선지자라고 하여 전 세계 여러 나라에서 너도 나도 선지자라는 행사를 하면서 특별한 예언을 하는 것처럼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죠. 목회자들 중에도 본인은 특별하다, 선지자급이다 말하시는 분들 진짜 많았어요. 지금도 있어요. 근데 정답은요, 창조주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만 정답이에요. 선지자라는 직분은요, 침례 요한으로 이제 마감이 됐습니다. 선지자는 침례 요한의 때가 마지막이었어요. 율법에 한 획이라도 절대 떨어지지 않고 모두 다 이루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율법은 초림주로 오신 구원주 예수님께서 율법을 다 이루셨고, 또 앞으로 나팔절, 속죄절, 장막절을 통하여 또 옳은 행실의 성도들과 함께 율법을 이루어 가실 거예요. 본보기로 예수님께서 다 이루어 놓으셨고요. 그리하여 지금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저 사람은 선지자 같아. 아니 저 사람은 가짜 같아. 저 사람은 진짜 같아. 저 사람은 미혹된 것 같아. 저 사람 처음부터 이상했어. 저 사람은 아직도 괜찮아. 이런 말들을 하는데 아무도 선지자가 아닙니다. 선지자는 없습니다. 침례 요한으로 마침이 되었습니다. 구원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진리의 말을 따라야 됩니다. 율법도 선지자도 침례 요한 때까지가 마침이 되었습니다. 율법을 예수님께서 모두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가 초림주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구약의 율법을 다 이룬 자들이에요. 그리하여 우리는 동물제사 지내지 않잖아요. 우리가 이제는 제물이 되었고, 선지자도요, 침례 요한이 마지막 선지자였습니다.
전 세계 너무나 많은 분들이 처음에 성결한 마음으로 회개가 된 마음으로 예언을 제대로 받는 경우들이 많죠. 이거는 누구나 다 가능해요. 성품이 예쁠 때, 정결한 성품일 때 성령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시거나 예수님이 직접 알려주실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걸 계속 보여주시지 않고 대부분은 말씀 따라 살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해야 되는데 예수님을 믿는 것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지키는 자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 이 세상에 있는 어떤 사람도요, 예언을 한 번을 맞췄든 세 번을 맞췄든 그 예언이 네 번이 맞았든 일곱 번이 맞았든 어쨌든 모든 사람은 현재 선지자가 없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지금 목회자들 중에 어떤 분이 본인은 선지자급이라고, 본인은 선지자라고, 나 같은 사람 없다고 말하는 사람 있죠? 위험한 말을 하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입니다. 요한이 마지막 선지자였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종이 되시려면 더 이상 선지자, 예언자 찾아다니지 마시고 의지하지 마시고 그들이 말하는 자신들의 신념에 사상에 찬 그 긴가민가 싶은 말들 따라가지 마시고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진리의 말만을 듣고 인정하고 따르시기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